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며 이 새벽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542장으로 우리 주님을 찬양하시겠습니다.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일세 영생 허락받았으니 의심하주 없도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만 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일세 주를 믿는 나의 마음 그의 피에 적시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만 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하여 죄악 벗어버리네. 안위 받고 영생함을 주께 모두 얻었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만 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하여 구원함을 얻었네. 영원 무궁 지나도록 주여 함께 하소서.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만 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오직 우리 구주 예수님만 의지하며 믿음의 길 걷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께로 받은 증거 의지하여 믿음의 길 걸어갈 때에 우리의 삶 가운데 주의 살아계심을 경험하며 증언하며 물려주는 믿음의 삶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이 새벽 주의 말씀 앞에 서게 하여 주시니 고맙고 감사합니다. 성령 하나님, 말씀 가운데 거룩한 빛 비춰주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려지게 하셔서 그 음성 우리의 마음 가운데 새겨 그 음성 붙들고 승리의 삶, 은혜의 삶, 평안의 삶 살아갈 수 있도록, 거룩한 삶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우리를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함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상 2장 1절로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 511쪽에 있습니다. 열왕기상 2장 1절로 12절까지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 함께 봉독합니다. 제가 먼저 봉독합니다. 다윗이 죽을 날이 임박하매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내가 이제 세상 모든 사람이 가는 길로 보내려거니와 너는 후손 대장부가 되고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 길로 행하여 그 법률과 계명과 율례와 증거를 모세의 율법에 기록된 대로 지키라. 그리하면 무엇을 하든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할지라.
여호와께서 네 일에 대하여 말씀하시기를 만일 네 자손들이 그들의 길을 삼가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여 신실히 내 앞에서 행하면 이스라엘 왕위에 오를 사람이 네게서 무너지지 아니하리라 하신 말씀을 확실히 이루게 하시리라.
스루야의 아들 요압이 네게 행한 일 곧 이스라엘 군대의 두 사령관 넬의 아들 아브넬과 예델의 아들 아마사에게 행한 일을 네가 알거니와 그가 그들을 죽여 태평시대에 전쟁의 피를 흘리고 전쟁의 피를 자기의 허리에 띈 띠와 발에 신은 신에 묻혔으니
네 지혜를 행하여 그의 백발이 평안히 스올에 내려가지 못하게 하라.
마땅히 길르앗 바르실래의 아들들에게 은총을 베풀어 그들이 내 상에서 먹는 자 중에 참여하게 하라. 내가 내 형 압살롬의 낯을 피하여 도망할 때에 그들이 내게 나왔느니라.
너와 어리고 낮은 사람은 피하여 들을지어다.
그와 함께 있나니 그는 내가 마하나임으로 갈 때에 악독한 말로 나를 저주하였느니라. 그러나 그가 요단에 내려와서 나를 영접하고 내가 여호와를 불러 맹세하여 이르기를 내가 칼로 너희를 죽이지 아니하리라 하였노라.
그러므로 그를 무죄한 자로 여기지 말지어다. 너는 지혜 있는 사람이므로 그에게 행할 일을 알지니 그의 백발이 피 가운데에 스올에 내려가게 하라.
다윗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누워 다윗성에 장사되니.
다윗이 이스라엘 왕이 된 지 40년이라. 헤브론에서 7년 동안 다스렸고 예루살렘에서 33년 동안 다스렸더라. 솔로몬이 그의 아버지 다윗의 왕위에 앉으니 그의 나라가 심히 견고하니라. 아멘. 에바다 찬양대가 하나님께 찬양 드리시겠습니다.
주가 맡긴 모든 역사 힘을 다해 마치고 밝고 밝은 그 아침을 맞을 때 요단강을 건너가서 주의 손을 붙잡고 기쁨으로 주의 얼굴 배우리. 나의 주, 나의 주, 내가 그의 곁에 서서 배우며 나의 주, 나의 주, 손에 못자국을 보아 알겠네. 하늘나라 올라가서 주님 앞에 절하고 온유하신 그 얼굴을 배울 때 있을 곳을 예비하신 크신 사랑 고마워 나의 주께 깊은 찬송 드리리. 나의 주, 나의 주, 내가 그의 곁에 서서 배우며 나의 주, 나의 주, 손에 못자국을 보아 알겠네. 평화로운 시온성에 들어가서 다닐 때 흰 옷 입고 황금길을 다니며 금동문고 맞추어서 새 노래를 부를 때 세상 고생 모두 잊어버리리. 나의 주, 나의 주, 내가 그의 곁에 서서 배우며 나의 주, 주를 손에 못자국을 보아 알겠네.
아멘. 귀한 은혜의 찬양 감사합니다. 주님 고대하며 천국의 길 소망하며 믿음의 길 걸어가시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이 새벽 하나님의 말씀 앞에선 우리 모두에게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말씀하여 주실 것입니다. 주께서 주시는 그 말씀에, 성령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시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은 이제 다윗이 마지막 유언을 하고 죽음을 맞이하게 되는 장면이죠. 어제 열왕기상 1장에서 솔로몬의 즉위에 대해서 등극하는 것에 대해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2장에 곧바로 다윗의 죽음을 맞이하고 있죠. 솔로몬 왕이 즉위하자마자 다윗이 죽는 것 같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역대상 29장에 보면 다윗이 다시 살아나죠. 다시 건강을 회복합니다. 오늘 열왕기상 1장 47절에 보면 솔로몬이 즉위식을 할 때에 다윗이 침상에 누워 있었습니다. 그 정도로 죽음을 앞두고 있었죠. 기력이 쇠하였었습니다. 그렇지만 역대상 29장에 보면 솔로몬이 왕으로 등극한 이후에도 여전히 솔로몬이 나이가 어리기 때문에 다윗이 성전 준비를 대신해주는 모습을 기록해 놓았습니다. 그런데 열왕기상에는 그것이 기록되어 있지 않죠. 즉위식이 마치고 곧장 2장 1절로 들어갈 때 다윗이 죽음을 맞이하는 장면으로 변화됩니다. 열왕기상에서는 그 성전을 준비하는 부분이 생략되어 있었습니다. 다윗이 솔로몬에게 무엇을 전해주는가, 그렇게 거기에 관심을 가지고 있죠. 성경에 역사적인 사실들을 기록해 놓았지만 성경은 역사책이 아닙니다. 역사적인 순서대로 그대로 나열한 것이 아니라 역사적인 사실이 나열되어 있긴 하지만 하나님께서 무엇을 알려주시길 원하시는가, 그것이 기록되어 있죠. 그래서 성경을 읽으면서 역사 공부해서는 안 됩니다. 역사 공부할 게 아니라 하나님 공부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성경을 통해서, 역사를 통해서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하나님이 어떠한 하나님이신지, 하나님 왜 우리를 찾아오셨는지, 우리를 찾아오신 그 하나님이 어떤 마음을 가지고 우리는 또 그 하나님을 어떻게 대해야 하는지 성경을 통해서 공부해야 되는 것이죠. 오늘 다윗의 죽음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고 계실까요? 성령 하나님을 통해서 우리 각자에게 하나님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말씀을 곰곰이 묵상하며 나에게 들려주시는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유심히 살피시는 여러분들 되셔야 할 것입니다. 다윗은 죽을 날이 임박하여 아들 솔로몬을 불러 명령하죠.
2장 1절에 다윗이 죽을 날이 임박하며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2절에 이어집니다. 내가 이제 세상 모든 사람의 가는 길로 가게 되었노니 너는 힘써 대장부가 되라. 세상 모든 사람의 가는 길로 가게 되었다 말합니다. 다윗이 왕이 될 때 30세 정도였고, 또 오늘 마지막 11절과 10절부터 12절까지의 말씀 가운데 40년 동안 다스렸다 말하니까 거반 한 70세 정도 되었을 것입니다. 다윗이 70년의 인생을 다 마치고 죽을 날이 다 되어 모든 사람의 길로 가는 길로 가게 되었다, 그렇게 말하죠. 누구보다도 파란만장한 삶을 살아간 다윗 역시도 세상 모든 사람들이 가는 길에 합류하게 되었다는 거죠. 그토록 믿음 좋았던 다윗, 숱한 어려움과 난관 속에서 극복하고 삶을 살아왔던 그 다윗도 모든 사람들이 가는 길로 가게 됩니다. 당연하죠. 모든 사람들은 때가 되면 가야 합니다. 어디로 갑니까? 하나님께로 가는 거죠. 하나님께로부터 왔으니 하나님께로 가는 겁니다. 사람들은 돌아가셨다라고 말하죠. 사람이 죽으면 돌아가셨다. 돌아가셨다는 것은 되돌아가셨다는 겁니다. 그의 육신은 흙으로부터 왔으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요, 모든 생명은 하나님께로부터 왔으니 하나님께로 돌아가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우리 모두 돌아갑니다. 그것이 모든 피조물된 이치이지요. 하나님께로부터 왔으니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이 자연스러운 것이죠. 그런데 이것이 사실 두렵다는 겁니다. 심방을 다니다 보면 죽음 앞에 굉장히 많이 두려워하시는 성도님들을 봅니다. 오랫동안 열심히 교회 다니셨고 예수 믿었다고 그렇게 함께 신앙생활 했다고 말씀하셨는데 죽음 앞에서 굉장히 두려워하시는 분들을 봅니다. 아니요. 다들 가는 겁니다. 자연스러운 거예요. 모든 사람이 하나님으로부터 왔음에 하나님 앞으로 돌아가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요, 모두 다 가는 죽음의 길 애써 외면하려 하지 말고 적극적으로 그것을 인식하며 살아가야 하는 것이죠. 특별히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천국을 향해 가는 사람들입니다. 죽음 이후의 삶에 대해서 늘 기대하고 살아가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죽음을 두려워하고 감추고 외면할 것이 아니라 적극적으로 그것을 기대하며 준비하며 살아가야 하는 거죠. 언제나요. 나이 먹을 때 준비해야지라고 생각하면 준비 못합니다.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그렇게 생각하죠. 젊었을 때부터 죽음을 <laughs> 준비해야 돼요.
오는 거는 순서가 있지만 가는 데는 순서가 없다고 이야기하죠. 살아있는 동안 죽음을 늘 준비해야 됩니다. 무엇보다 수의에는 주머니가 없다고 하지 않아요? 우리가 마지막에 갈 수의에는 주머니가 없습니다. 무엇을 가져갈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모두 다 놓고 가야 되는데 무엇을 놓고 갈 것인가 관심을 가져야 된다는 거죠. 다들 어르신들 그런 말씀 하시죠. 애들한테 집 한 채라도 주고 가야지. 그렇게 재산을 두고 가려고 하지만 많은 재산을 두고 가면 대부분 자녀들이 많이들 싸우더라고요. 대기업 그 집안에 장례를 갔었는데 그 기업을 첫째한테 안 물려주고 셋째한테 물려주는 바람에 첫째가 장례식장에 안 왔어요. 아버님 돌아가셨는데 안 오시더라고요. 결국 몇 년 후에 어머니 돌아가실 때 재회를 했습니다. 재산을 물려준다고 해서 될 게 아니라는 거죠. 무엇을 물려줘야 할까요? 지금 나라를 물려주고 있는 다윗이 무엇을 물려주려고 하였을까요? 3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 길로 행하여 그 법률과 계명과 율례와 증거를 모세의 율법에 기록된 대로 지키라. 그리하면 네가 무엇을 하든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할지라. 다윗은 이제 자신의 삶의 마지막에 아들 솔로몬에게 무엇을 남겨줍니까? 믿음을 남겨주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할 것을 강력히 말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솔로몬에게 무엇보다 하나님의 명령을, 그 율법을 지켜 행하라고 말합니다. 그리하면 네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할 것이라 말하죠. 그리고 4절 말씀 가운데 하나님께서 나에게 그것을 약속하셨다, 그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자녀들에게 남겨주어야 할 말도 이와 같지요. 물질을 남겨주기보다 믿음을 남겨주어야 하는 거죠. 재산 물려줘 봐야 그 재산 가지고 다 싸우고 맙니다. 특별히 믿음 없는 자녀들이 그렇게 재산 가지고 싸우더라고요. 그래서 무엇보다 자녀들의 믿음을 위해서 기도하시는, 죽음을 앞두고 죽음을 준비하기 위해서 자녀들의 믿음을 위해서 더욱더 간절히 기도하시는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믿음 안에 살아갈 수 있도록 가르쳐 주세요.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는 것 같지만, 아유 알았어 어머니, 어머니 아버지 그만하세요, 알겠어요 라고 말하는 것 같지만 어머니 아버지가 믿음 안에 살아가는 그 모습을 자녀들이 다 듣고 있죠.
그리고 교회 안 나오지만, 신앙생활 안 하는 것 같지만 삶의 어려움에 처했을 때에 어머니 아버지에게 전화해서 기도해 주세요, 그렇게 부탁하는 자녀들의 모습을 봅니다. 믿음 안에 살아갈 수 있도록 자녀들의 믿음을 위해서 간절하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다윗의 명령이 힘이 있었던 것은 다윗이 그렇게 살았기 때문에 그렇죠. 믿음 안에 사는 모습을 솔로몬에게 보여주었기 때문에 솔로몬에게 그렇게 당당하게 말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다윗은 자신의 인생 경험에서 우러나온 말이었기 때문에 그 유언이 힘이 있었던 거죠. 믿음의 산 증인이었습니다. 자신의 인생 가운데 살아가면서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행할 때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나의 삶을 형통하게 하셨다는 그 사실을 자신의 인생 70년 동안 깨달았다는 거죠. 다윗이야말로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는 사람이었죠. 베들레헴 촌동네의 유목민의 아들의 막내로 태어나서 그가 의지할 곳은 하나님밖에 없었습니다. 그가 재산이 있는 것도 아니요, 학벌이 있는 것도 아니요, 신체적인 능력이 뛰어난 것도 아니요, 그렇다고 어떤 귀족을 곁에 두는 백이 있는 사람도 아니었지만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고 말씀대로 행하며 살아갈 때에 숱한 위기와 어려움 속에서도 지키시는 하나님, 형통케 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었다는 거죠. 그리고 죽음을 앞둔 그 마당에 무엇보다도 자신의 아들에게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할 때에 하나님께서 나의 삶을 지켜주셨고 나의 일생에 그리고 왕위를 이어가게 하시겠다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노라고 당당히 말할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솔로몬에게 가장 먼저 무엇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라고 명령합니다. 그리고 나머지 유언들을 하죠. 4절부터 9절까지의 말씀 가운데 여러 가지 말을 합니다. 요단에 대해서, 요압에 대해서, 바르실래의 아들들에 대해서, 그리고 시므이에 대해서 말을 합니다. 이 모든 것들은 이제 이어지는 솔로몬의 대화들, 이야기들, 에피소드들 중에서 나오게 되는 말이죠. 그러나 가장 중요한 것은 다윗은 솔로몬에게 믿음을 전해주려고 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신의 삶의 모든 것들의 산 증인이 다윗이 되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자녀들에게 믿음을 물려주기 위해서는 우리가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모습을 삶으로 보여주어야 합니다.
책 속의 하나님이 아니라 내 삶 가운데 함께 하시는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 형통케 하시는 하나님을 보여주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 확신이 우리에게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때 비로소 우리의 말에 힘이 있는 것이고 우리의 믿음의 삶을 통해 우리의 자녀들 역시 믿음을 가지고 믿음을 이어받아 살아갈 수 있는 것이죠. 우리가 믿음으로 넉넉히 세상을 이기며 살아갈 때 우리의 삶을 바라보는 자녀들 역시 우리의 모습을 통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확인하게 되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명령을 지켜 행하며 그들의 길을 걸어가게 될 것입니다. 죽음을 준비하면서 무엇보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살아계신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의 삶의 모든 자리에 경험하시고 그것을 자녀들에게 고백하며 살아가시는 모든 한영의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실 때에 우리로 우리의 인생 가운데 함께하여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인생 가운데 주신 인생 의미 있게 살아가게 하시고 죽음을 외면하지 않고 죽음을 준비하는 인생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라고, 죽음이 두려워지지 않도록 주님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기 바라고, 또한 우리가 죽게 될 때에 우리의 자녀들에게 믿음을 물려줄 수 있도록 우리 자녀들에게 믿음을 달라고 기도하시고 우리로 삶으로 믿음을 증언할 수 있는 우리에게 은혜를 허락하여 달라고 간절한 마음 가지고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이 땅 가운데 은혜의 삶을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신 인생 주뜻 의지하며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시고 죽음을 외면치 않고 죽음을 늘 준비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생명의 주관자가 되신 하나님, 우리로 생명을 이 땅 가운데 허락하여 주셔서 주신 생명 감사하며 한날 한날 살아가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께서 주신 인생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의미 있는 삶, 평안을 누리는 삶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삶의 모든 어려움과 질고 속에서도 주님 의지하며 살아갈 때에 죽음을 외면치 아니하고 죽음을 늘 준비하며 살아가는 지혜로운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의 자녀들의 믿음을 위하여 또한 우리가 기도합니다. 우리의 삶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을 증언할 수 있도록 우리의 삶 가운데 강하게 역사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삶을 통하여 살아계신 주 여호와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의 자녀들에게 당당히 말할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의 모든 자리 가운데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의 자녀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우리의 자녀들 우리보다 더 큰 믿음 허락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어머니가 기도하였던 그 하나님, 아버지께서 그토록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이 나의 삶 가운데도 역사하신다고 고백하는 그 고백들이 우리의 자녀들의 입술 가운데, 인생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다윗과 함께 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솔로몬과 함께 하셨듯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께서 우리의 자녀손과 함께 하셔서 믿음의 가문된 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연로하신 우리의 부모님들 더 이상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도록 하나님 나라 바라보며 넉넉히 여생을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살아내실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시고, 하나님 남은 여생 맑은 정신과 건강한 육신으로 하나님 나라 바라보며 자녀를 위하여 기도하며 축복하며 하나님 말씀 읽으며 믿음의 길 걸어가실 수 있도록 주여 도와 주시옵소서. 몸과 마음이 연약한 환우들 기억하여 주시고 주님 위로하여 주시옵시고 치료의 광선을 속히 비춰주셔서 건강한 모습 회복하게 하여 주시옵시며, 하나님 불면증으로 시달리는 성도들, 하나님 마음에 우울한 마음으로 가득한 성도들 주님 찾아가셔서 주께서 늘 곁에 계셔서 그들의 어려운 마음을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군에 있는 아들들, 해외에 있는 자녀들, 출타 중인 교우들 주께서 늘 곁에 계셔서 세밀히 은밀히 살펴 도와주시옵시고 믿음의 사람들 곁에 붙여주셔서 그들의 삶이 주의 돌보신 가운데 넉넉히 그들의 비전을 하나님 이루어 하나님 앞에 영광 돌려드리는 은혜의 삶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 일정을 모두 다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주께서 늘 곁에 계셔서 주와 함께 하심을 늘 잊지 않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시고 주와 함께하며 승리하는 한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남선교회 전국대회, 연합회 전국대회를 하나님 갑니다. 오고 가는 길 주께서 안전하게 지켜보아여 주시옵시고 성령으로 충만한 그런 대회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 주께서 함께 하셔서 은혜 가운데 한 날 잘 살게 하시고 저녁 무렵 다시 예배당에 모여 말씀을 묵상하며 말씀 가운데 은혜에 거하는 모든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이 나라의 민족 불쌍히 여기시고 오직 하나님만 섬기는 주님만 의지하는 나라 되게 하시고 세계 방방곡곡에 흩어져 복음 전하시는 선교사님들 오직 성령으로 충만하여 승리하여 살아계신 하나님을 증언하는 선교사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한날을 온전히 주 앞에 의탁드리올 때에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